어, 저는 A컵도 있었어요. 뭐 B컵 정도에서 줄이고 싶은 사람도 한 서너 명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H? 지 H 정도? 이제 축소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는 가슴이 동그랗고 무거운데 큰 사람들보다는 보통 가슴이 굉장히 늘어났다가 이렇게 헐렁해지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많이 내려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를 측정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를 측정을 하기 때문에 컵수를 얘기하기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가슴 둘레차를 봤을 때는 뭐 한 십팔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인 분도 있기도 한데 그분은 십팔에서 이십보다 아마 더 컸을 거예요. 왜냐면 이걸 세워놓고 보면 더 아마 많이 나왔을 거기 때문에. 어, 저는 A컵도 있었어요. 뭐 A컵도 한 두 명 있었고 B컵 정도에서 줄이고 싶은 사람도 한 서너 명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체중이 많이 안 나가고 체격이 작은 사람이었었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유선으로 꽉 찬 가슴 갖고 있으면 그게 무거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무거움을 줄이고 싶어서 오신 거였었어요. 우리나라는 진짜 치밀유방이 너무 많으니까 너무 무거운 가슴 갖고 있는 사람이 많아요. 어깨가 다들 너무 아파요. 내가 가슴이 여기 붙어 있으면은 등 근육을 받치기가 쉽거든요. 근데 가슴의 중심이 여기가 아니고 여기 있으면은 자꾸 이렇게 쏠려요. 그래서 등이 굉장히 많이 굽어 있고 어깨도 앞쪽으로 많이 쏠려 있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어, 커서 너무 불편해요. 어깨가 무거워요. 너무 아파요. 너무 부담스러워요. A컵이라도 내 체형에 너무 부담스럽다 한 사람은 축소하고 싶어 하세요. 네, 그건 개개인의 선택이니까. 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육십 퍼센트 정도 확실히 오십 대 이후고요. 사십 대 이후까지 포함하면은 팔십 퍼센트 정도 사십 대 이후인 것 같아요. 오십 대 이후 완경 이후 환자가 훨씬 많아요. 원리적으로는 완경이 되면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없기 때문에 유선 조직이 지방으로 전화가 되어서 가슴이 가벼워져야 되거든요. 사실 가슴이 지방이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근데 너무 신기하게 가슴 큰 사람들은 완경 되기 전보다 가슴이 더 커져서 오신 분이 진짜 많거든요. 유선이 자꾸 성장하는 거예요. 체중이 증가하면서. 그 무거움을 다 약간 수분으로 인한, 그 안에 있는 정체된 수분으로 인해서 생기는 가능성이 좀 높고, 이 치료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해보니까 기본적으로는 체중이 변하지 않으면 저희가 삼 개월, 육 개월 체크를 할 때는 비슷한 정도로 유지가 되는 걸 확인은 하고 있어요. 치료 프로그램 내내 체중이 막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찌지 않는 한 작아져요. 근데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찐 사람들은 <laughs> 안 작아지죠. 근데 그 사람들은 탄력이 진짜 좋아져요. 치료 횟수의 누적에 따라서 결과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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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오게 되는 치료이다 보니까는 만약에 한 텀의 프로그램 했는데도 내가 좀 더 작아지고 싶다고 하면 더 진행할 수 있는 거고요. 사실 가슴이 아주 크지 않은 사람들은 한 텀 진행하고 나면은 어, 나 이제 좀 가벼워서 만족해. 그래서 끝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